내가 소를 번식시킬 생각은 없다. 아니, 소는 있는 것 같아. 미니맵. 아, 잠깐만, 두 마리야, 두 마리. 잠깐만, 있어! 소가 있어! 한 지금 두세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야, 잠깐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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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암컷이고. 얘도, 얘 수컷이고, 뿔 자라있고. 야, 암컷, 수컷 한 마리씩 있다. 암컷 두 마리, 수컷 한 마리. 잠깐만, 얘도, 여기도 하나 있고. 수컷 두 마리. 야, 좌표 찍어. Waypoint, new, cow. 대문자로 찍었다. 와, 야, 너 사진 좀 찍자. 아, 돌아갑시다. <laughs> 와, 소 찾았다. 근처에 곰 안 보이죠? 네, 그냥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주트를 이용해가지고 밧줄만 만들어다가 나중에 얘를 데려오기만 하면 됩니다. 동물들은 이제 despawn 되지 않으니까요. 이제 쟤네들 데려다가 집에다가 묶어두고 소 우유 짜주고 번식도 시킬 수 있죠. 심지어 딱 수가 2대2로 딱 맞아요. 그래도 됐다. 됐어. 오늘 목표 중에 그래도 하나는 일단 완수했네요. 그죠? 오늘 목표 3개 중에 하나였던 여행 다니면서 소 찾고 그 작물류 여러 가지 더 많이 수집하는 거, 작물류 진짜 많이 수집했죠. 지금 씨앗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저희 이번에 씨앗 뭐 저희 집에 있는 거랑 중복되는 것도 있긴 하지만 10종류? 네, 아, 9종류인가요? 네, 9종류의 씨앗. 아, 얘까지 합치면 10종류구나. 이렇게 얻어줬고요. 근데 문제는 리드는 물 바로 옆에다가 심어줘야 되는 것 같아서 이거는 강가 쪽에다 키워야 되긴 할 텐데, 그래도 일단 여러가지 작물들도 역시 얻을 수 있었고요. 철광맥 못 찾은 것만 빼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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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해요. 양만 이제 어떻게 데려오면 되는데, 아, 근데 사실 양도 저희 집으로 데려오려면 주트로 만든 줄이 필요하고, 뭐 그 주트로 만든 줄만 있으면 소도 당장 오늘 데려오려면 못 데려올 것도 아닌데, 지금 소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강, 바다? 뭐 이것도 넘어서 데려와야 되고, 이게 지금 이 버전에서도 소나 걔네들이 보트에 타나? 최대한 쟤를 지상으로만 통해서 데려올 수 있는지를 네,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소를 발견한 곳이 이쯤이니까 이 아래로 통해서 이렇게 이 밑에 땅이 이어져 있을 테니까 이쪽으로 딱 통해서 이렇게 데리고 온다면 뭐 약간의 물 혹은 뭐 긴 협곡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데려오는데 번거로움이 있을진 몰라도 그냥 땅으로만 데려오는 게 불가능한 일은 아닌 것 같네요. 단지 이제 바다를 통해서 호수를 통해서 배 타고 건너오는 것보다 좀 더 긴 시간을 요구할 뿐이지 땅이 다행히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소 데려오면은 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 우유를 짜서 그걸 또 치즈로 만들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걸로 또 알고 있거든요. 치즈도 이제 발효식품이다 보니까 유통기한도 좀 어느 정도 기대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제가 별다른 조치를 안 하더라도 잘 썩지 않게 치즈를 만드는 과정이 또 복잡하다고 얘기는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가는 길에 이게 가로질러 갔다 갈라 했더니 좀 힘드네. 레몬 트리다. 오우, 레몬. 과일나무 또 많이 왔네요. 이 다음으로 찾을 건 이제 말 정도인가? <laughs> 근데 말은 굳이 찾을 필요는 없기는 해요. 말을 타고 다니면 좀 더 빠른 여행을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한데, 이게 아시다시피 이게 협곡 같은 경우도 되게 갑자기 막 튀어나오는, 약간 멀리서 봤을 때 잘 눈에 티가 안 나는 그런 협곡들이 굉장히 또 많고, 이게 바다가 한번 나오면 좀 번거롭기도 하고, 더 이상 제가 뭐 딱히 막 이거저거 찾으러 여행 다닐 게 그리 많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에 기껏 해봐야 찾는다고 치면 올리브 정도. 근데 올리브는 이게 그 하도 많은 과일나무가 진짜 종류가 많거든요. 그 하고 많은 과일나무들 중에서 올리브나무만을 찾으러 여행을 다닌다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좋은 말로 하면은 시간 낭비고 나쁜 말로 하면 개지랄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바나나 나무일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든다? 바닷가에 있는, 아 그렇지! 바나나 나무지. 바닷가에 있는 뭔가 나뭇잎이 두꺼운 나무. 바나나 나무일 거라 생각했어. 뭐 정말 나중에 할 거 다 끝내고 나서 진짜 램프 만들어보고 싶다, 오일 램프 만들어서 오일 램프 가동시키고 싶다, 막 이런 거는 몰라도 굳이 그걸 찾아서 여행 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여행 다니는 동안 그 여행 초창기에 얻었던 돼지고기가 얼마나 썩었을지도 궁금하네요. 웰던으로 구워놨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덜 썩긴 했을 텐데 그래도 궁금하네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과일나무들 같은 경우는 좀 미리 심어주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되니까 여기다가 미리 심어주고 자러 가도록 합시다. 레몬트리도 심어주고요. 여전히 횃불은 없기 때문에 집안이 어둡지만 일단 자고 보겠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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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방금 이상한 데 껴서 잤어. 오케이, 아침이 되었고요. 지금 오! 진짜 안 썩었네요. 이게 지금 제가 여태까지 계속 먹었던 음식이고, 이게 굽기만 하고 안 먹었던 음식인데 1.4% 썩었어요. 진짜 조금 썩었네요. 고기도 웰던으로 구우면 썩는 속도가 나름 네, 양호한 수준이네요. 이거 일정량으로 줄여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얘네들은 여기다 보관을 하고요. 이 고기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 만드는 용으로다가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농작물 재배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재배를 한다기보다는 예, 지금 제가 가져온 씨앗들 다 심어줘야 될 것 같죠? 우와! 우와 우와!
꽃축제다, 꽃축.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또 가지가 자라나가지고 만약에 제가 그 지금 올해 당장 얘네들을 뭐 과일 재배를 해서 먹을 계획이 없다면 저런 가지를 또 쳐내줘가지고 심어줄 수도 있겠죠? 나쁘지 않네요. 좋아요. 여기 보면은 토마토 하나 다 자라는 것 같고 soybean도 두 개 다 자라는 것 같고요. 일단 다 자란 거 먼저 다 캐줄게요. 지금 저희 agriculture 농업 그 레벨이 경험치가 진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케이, 안에 들어가서 괭이도 좀 가져와 줘야 될 것 같고, 괭이 그리고 막대기 좀 가져다가 여기다가 나무 원목 넣어주고 파이어 스타터로 불 붙여준 다음에 막대기 그 횃불 좀 만들어줄게요. 일단 이번 여행은 정말 대성공이었네요. 만족스러워요. 소 찾고 농작물 찾고 원하는 바를 다 이뤄냈죠. 일단 오트 같은 경우도 84% 지금 거의 다 자랐고요. soybean 얘네들은 아마 좀 중복되는 장소에 여러 번 심겨서 그런가 많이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고, 토마토 다 안 자랐네? 양파는 또 그새 27% 뭐 많이 자랐고요. Sugarcane 같은 경우는 여전히 느린데 얘네들은 뭐 원래부터 자라는 것도 느렸고요. 여기에는 지금 공간이 더 이상은 좁아가지고 못 심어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또 작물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땅의 영양소 때문에라도 원래 그 두 군데에서 세 군데 정도 농사를 지을 장소를 만들어두고 거기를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돌리면서 로테이션 돌려가면서 작물을 심는 게 제일 무난하다고 배웠거든요. 이 테라퍼마 모드에서 농사를 할 때. 이게 막 뭐 땅별로 그 영양소가 어떠니 하면서 땅 하나에서 어떻게든 그 영양소 다 쪽쪽 뽑아내면서 사는 것보다 이렇게 사는 게 사실 덜 귀찮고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랬겠죠. 여튼 땅 다 갈아주고요. 그게 땅 가는 소리도 약간 좀 큰 것 같은데 내 목소리 좀 더 크게 하면 되니까. <laughs> 일단 심어줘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으로 심어줄 거는 green bean seed, 초록콩이죠. 네, 초록콩 3개 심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당근도 2개 심어주도록 할게요. 당근 원래 3개 캘 수 있었는데 하나를 creeper가 날려먹는 바람에 못 캐왔어요. 그리고 sugarcane, 네, 사탕수수도 4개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감자, 저희 군대 계신 감자님을 기리면서 8개 이렇게 딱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d bell pepper seed인데요. 이게 15개로 굉장히 많이 키웠어요. 진짜 많이 있어가지고 많이 키웠는데 얘네가 그 빨리 자라요. 되게 되게 빨리 자라는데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양이 <laughs> 엄청 적어요. 그래서 뭐 많이 심어봤자 실제로 그렇게 많은 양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저희 이거
호밀.
아, 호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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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밀. Rye라는 그 읽는 방법은 기억이 나는데 한국어로 했을 때 이름이 자꾸 까먹네요. 그 다음에 jute seed, 이제 이게 중요하겠죠? 밧줄을 만드는데 쓰는 거니까 이게 좀 빨리빨리 많이 많이 얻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wheat, 이걸로도, 아유, 이거 땅 꽤 많이 갈았는데 이걸로도 부족하네요, 땅이. 뭐 어차피 고갱이 내고도야, 아니, 괭이 내고도야 넘쳐나는 거니까 지금. 여기다 남는 것들 토마토 6개, 토마토 6개에다가 또 wheat 밀 2개 더 이렇게 딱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저희 농장 엄청 커졌네요. 이거 뭐 심는 것만으로는 그쵸, 농사 그 레벨이 안 올라가죠. 멀티플레이로 하면은 이거 농사 크게 그냥 지어놓고 그 알바 같은 거 줘도 나쁘지 않겠다 되게. 그러니까 농사하는 입장에서도 뭐 먹을 거를 좀 더 받는다면 그걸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지만, 이 농사를 하면서 내 농사 레벨을 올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냥 캐는 거에 농사 레벨이 올라가는 거니까, 농사 저 심어두고 캐는 거 귀찮은 사람들은 저거 만들어만 두고서 사람 고용에다가 쓰면은 서로 윈윈 할 수 있겠네요. 여튼 저희 집 주변에다가 지금 저희 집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어두웠는데 불 좀 밝혀주고요. 지금 저희가 jute가 2개가 있어요. 저번에 수확했던 걸로 jute가 2개가 있는데 이거 jute 2개로 밧줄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만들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제가 일단 토마토 좀 vessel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해줄게요. 얘는 너무 오랫동안 여기다 보관해가지고 결국은 썩었네요. jute 2개로 만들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밧줄을. 자, 조합법을 보면 그냥 fresh water가 들어있는 vessel에다가 8시간 동안 넣어주게 되면 jute fiber라는 게 나오게 되고, 이거를 12개. <laughs> 에? 에? 아니네요. jute fiber 5개가 있어야 로프를 하나 만들 수가 있네요. 로프는 이제 연료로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미쳤다고 연료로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이거를 그럼 5개를 얻으려면 jute가 5개가 필요한 거죠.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건 2개밖에 없기 때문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양만큼이라도 빠르게 jute fiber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있는 이거를 가공시킨다고 해서 별 의미는 없긴 하지만요. 그러면 앞으로 3개가 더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지금 내가 먼저 심어놨던 그나마 좀 빨리 자랄 애가 하나 심겨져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저번에도 이거 하나 캤는데 2개 나왔던 건가? 아니면은 내가 씨앗을 얻어오던 과정에서 하나를 얻고 이걸 캐면서 또 하나 얻어가지고 2개가 됐던 건가? 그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이거 50% 아직까지 절반 정도까지밖에 안 자랐고요. 지금 얼리 스프링에 심었는데 late spring까지 고작 두 단, 뭐 고작 절반밖에 안 자랐다는 건 여름이 끝나갈 때쯤 돼야 저게 다 자란다는 소리가 될 것 같고, 뭐 여기 있는 게 만약에 다 자라게 된다면은 또 의미가 다르겠지만 얘네들은 다 자라려면 또 가을쯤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양을 데려온 데 있어서도 좀 그 애로사항이 생기는 거 아닌가? 여기 있는 양들도 혹시 그 먹이로 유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먹이로? 근데 문제는 내가 먹이 유인으로 <laughs> 유인을 할 먹이도 지금 <laughs> 없다는 게 문제죠. 지금 먹이로 쓸, 미끼로 쓸 먹이조차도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지 못한 관계로. 그러면 그 남는 시간 동안에 이거 뭐 앞으로 한 두 틱? 두 틱 정도만 더 잘하면은 이거 오트 다 잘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저희 이번에 캐온 이 rich magnetite 이거 구워서 철 그거 해준 다음에 저번에 만들려고 하다가 실패했던 도끼, 곡괭이, 그리고 지금 저희가 오랫동안 안 만들고 있는 사이드, 낫이죠, 낫. 그거까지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이 사이드를 만들어주는 이유는 저희 근처에 나무를 좀 더 심어야 되는데, 나무를 심을 때 이 white cedar 나무보다는 히코리 나무로 심고 싶거든요. 근데 히코리 나무가 지금 자라는데 저 나뭇잎이 워낙에 크고 많이 자랐다 보니까 한 번에 캐려면 낫으로 캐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낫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메이스도 만들어줄 수 있으면 만들어주면 좋겠다. 예, 동굴 돌아다닐 때 특히 많이 번거로웠는데 메이스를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어디 봅시다. 일단은 철 24개 준비를 해두고, 석탄은 하나, 목탄 하나 모르고 더 캐버렸지만 뭐 상관없고요. 7, 8개 쌓아주고 바닥에 쌓인 거 없고 위로 올라가서 목탄 25개, 25개 던져버릴게요. 25개 던져 하나 남아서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하나 남아서 올라오지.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불을 붙여주면 되겠죠. 아! 파이어 스타터 내가 아까 갖다 버렸네. 샹. 횃불로 안 되나? <laughs> 어? 야, 횃불로 붙어봐. 어? 안 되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예, 이번에 그러면은 철 하나 만들면 그걸로 그 라이터 만들어줘 볼까? 저희가 부싯돌은 있을 거거든요? 여기 있다. 부싯돌 있으니까 라이터를 만들어줘 볼까요? 여기에 라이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설마 철로 만드는 거고 철이 구하기 힘들고 되게 여기서 나름 단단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데 기본 오리지널 마인크래프트처럼 불 한 30번 정도 붙이면은 거덜나는 그런 허접 내구도겠어요, 설마? 일단 불 붙여줘보고 이번에 철 뽑아내게 되면은 만들어주고 싶은 거 되게 많네요. 메이스 만드는데 2개 들어갈 거고 곡괭이랑 도끼 그 다음에 사이드 만드는데 하나씩 들어가서 총 3개, 총 5개 필요하고 거기에다가 라이터까지 만든다 치면 6개. 그래도 2개가 남네요, 철이. 역시 위치가 좋긴 좋아요. 자, 좋습니다. 이제 슬슬 bloomery에서 철이 다 구워질 시간이 되었네요. 이게 다 구워지면 또 망치질 오질나게 땡겨봐야겠죠. 여튼 이렇게 해서 유닛 840의 그 iron bloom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40이 남잖아요. 100, 100, 100으로 나누게 되면은 108개에 40이 남게 되는데 그 40은 그냥 40유닛짜리 덩어리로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60짜리랑 합쳐줘야 제대로 된 ingot 하나로 쓸 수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옛날에도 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궁금하네. 양을 제가 데려와봤자 얻는 이득이 뭐죠?
생각해보니까 그게 궁금해졌어. 이게 양이라든가 뭐 그런 거 가져와서 뭐 실크, 뭐 wool cloth 뭐 이런 거를 얻는다고 쳐봐요. 뭐가 됐든 간에 이런 걸 얻게 되면 이건 어디다 쓰는데? 그림 판자 만들고 침대 만들고 양털 카펫? 가죽이 쓸 데가 있나? 양털을 벗기면 가죽도 같이 나오나? 이거 쓸 데가 어디 어디 있지? 일단 가죽으로 뭐 여러 가지 만들 수 있고, 화살통 만들 수 있네요. Bellows 만들 때 쓸 때 있고, 책 만들 때 쓸모 있고, 이게 딱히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들을 만들진 않는 것 같은데, 그죠? 뭐 어딘가에 더 쓸모가 있을까요? 그냥 뭐 단순히 근데 고기를 얻는 대상으로서 써도 괜찮을지도 모르고요. 근데 그거가 목표면은 돼지가 더 나을 텐데, 제가 알기로 돼지는 고기 말고는 아예 쓸 데가 없기 때문에 자라는 속도라든가 번식할 수 있는 그 주기가 더 짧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굳이 양을 키울 필요? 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지금 보면은 다 100이고 얘 하나만 40이네요. 40짜리는 필요 없고. 아, 뭐, 이거 뭔지 모르지만 내가 잘못 두들겼던 건가 보다. 아, 됐다. 오케이, 지금 보시면은 그러면은 총 8개의 ingot이 지금 다 만들어졌고요. 얘네들 중에 일단 3개 넣어주고, 아직 가공 가능한 한 뜨거운 애들 가지고 얘로는 일단 곡괭이? 아, 근데 곡괭이 만들기가 좀 힘든데 일단 이거 만들어줘 볼게요. 이제 사실 만드는 과정 같은 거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니까 굳이 제가 일일이 이거 만드는 과정을 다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오케이, 도끼는 금방 만들었네요. 10.7% 만들었고요. 곡괭이를 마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만드는 게 좀 까다롭긴 한데 턱없이 센스가 부족하구만. 아! <laughs> 거의 다 됐는데, 아, 이 정도면 좀 된 걸로 해줘라. 어? 치사하고로. 아, 이거 도저히 각을 못 찾겠네. 그러면은 얘들 메이스로 일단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메이스까지는 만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메이스 정도까지야 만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오, 야, 메이스 한 방에 만들었다, 에? 어? 메이스 한 방에 만들어버렸어. 운이? 일단 얘는 그럼 제일 뜨거워, 얘가 좀 어려우니까 제일 뜨거워질 때까지 냅두고, 이거는 옐로우 상태에서 꺼내서 한번 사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이드가 여기 있다. 이걸로 꺼내서 이거 아, 이거 너무 너무 했다. 아, 너무 너무 더 가야 돼, 더. 아니야, 이거 넘어갔어. 아, 식었네. 이걸로 땡긴 다음에 망치로 한 번 더. 아! 내 캐릭터 배고파한다. 하지만 배고픈 상태에서 해내고 말 것이다. 오, 됐다. 야, 사이드 됐어, 사이드 됐어. 이제 이 빌어먹을 곡괭이만 하면 돼. <laughs> 비스무트 망치 하나 더 만들기 잘했네. <laughs> 이 철망치도 하나 만들까? <laughs> 보나마나 이거 비스무트 망치 얼마 못 가고 또 부러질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석탄 다 썼다. 잠깐만, 석탄 다 썼다. <laughs> 석탄 다 썼어. 아! <laughs> 야, 이거 곡괭이 만들기 진짜 너무 어렵다. 곡괭이는 그냥 나중에 만들자. 어차피 뭐 지금 이거 내구도 절반이나 남아있어가지고 600이나 남아있는데 지금 당장 필요한 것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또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laughs> 브론즈 하나 여기다 놔두고 철 ingot은 두 개 다 여기다 이렇게 쌓아준 다음에 하나 남아있는 걸로 저희 이거 flint and steel인가 뭐 그 부싯돌 이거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예. Flint and steel 이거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테라퍼마 크래프트 모드에 있는 그 부싯돌이라서 약간 좀 그 자체가 달라요. 아이템 자체가. 한번 우클릭을 써줘보고 내구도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짠, 불 붙여주고 내구도는 짠! 200? 아, 200 정도면 나쁘지 않긴 하지. 뭐 파이어 스틱 20개 있는 정도 수준이니까 파이어 스틱 맨날 갖다 버리고 새로 만들고 갖다 버리고 새로 만들고 막대기 두 개 가지고 만들고 이런 번거로움은 뭐 줄어드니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여기다 넣어둘게요. 저희가 평상시에 들고 다닐 필요는 없으니까. 이거는, 이거 창고에 들어가니? 이거 들고 다니기 좀 그런데. 아, 이건 창고에 들어가네. 오케이, 창고에다 넣어주고. 그럼 저기 있는 오트가 다 자랐겠죠. 사실 지금까지 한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아마 편집도 많이 됐을 거예요. 굳이 나갈, 시간 때우기용으로 한 거라. <laughs> 오트 다 자랄 때까지. 아, 뭐야, 오트 다 안 자랐어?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세 틱 더 자랐어야 됐던 거였네? 지금 앞으로 두 틱 더 남은 거네? 아직 자려면 한참 남았는데? 일단 soybean 수확해주고요. 야, 그러면은 양 데려와서 양 키우는 건 다음에 하죠. 뭐 이게 사실 뭐 오트 자랄 때까지 기다려서 오트 수확해도 오트로 유혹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애들이 저걸 뭐야, 저 그 그레인류, 그 곡물류로 막 먹여가지고 친밀도 채우고 하는 거까지는 봤던 것 같은데 뭐 그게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은 다음화에 몰아서 하는 걸로 하자. 다음화 찍을 때까지 제가 테라퍼마 모드 이거 테라퍼마 크래프트 이거 켜놓고 좀 시간 좀 지나게 해서 그 jute랑 이거 오트 다 자라게 해놓고 킬게요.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좀 괜히 시간 뻔짓으로 날려보냈네요. <laughs> 여튼 뭐 오늘 계획했던 거 3개 중에 하나 성공했습니다. 3개 중에 2개는 실패하고 하나 성공했는데 하나라도 성공한 거에 만족을 느끼면서 <laughs> 예, 다음 화에 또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화 때는 애들 좀 데려와서 키워보고 여기에 있는 저희가 오늘 만든 메이스 같은 것도 만들어다가 한번 사용해보고 효능이 얼마나 될지, 이게 실제로 칼로 때리는 것보다 메이스로 때리는 게 그 스켈레톤류 애들을 상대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될지 그리고 지금 비스무트 브론즈 헬멧 내구도가 300이나 달았어요. 확실히 한 대 맞을 때 1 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기본 마인크래프트처럼 한 대 맞았을 때 내구도가 1씩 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갑옷 부위도 한두 군데 좀 만들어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철로 만들게 됐던 비스무트 브론즈로 만들게 됐던 뭐 그런 것도 한 군데 정도 더 만들어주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아마 만들게 되면 상체 갑옷 만드는 게 낫겠죠? 상체 갑옷이 좀 보통 기본 마인크래프트에서도 큰 방어력을 차지하는 부위다 보니까 저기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테라퍼마 모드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테라퍼마 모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